나폴리에서는 공을 다섯 번 잡으면 세 번 도전적인 패스를 하고 두 번 안전적인 패스를 했다. 이렇게 바라보면 여기에 오면 네 번 안정적인 패스를 하고 한 번 도전적인 패스를 하면서 리그라든가 이 선수들의 성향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파악하고 호흡을 맞춰가면서 성장시키는 게 그 비율을 높이는 게 김민재 선수에게 더 좋을 것 같다. 패스미스가 많아진 이유가 뭘까? 왜 나폴리에서 볼 수 없었던 장면들이 많이 나왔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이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아까 드렸던 이야기처럼 간단합니다. 그냥 김민재가 나폴리에서 했던 습관들이 그대로 배겨져 있고, 그 다음에 김민재는 여기서 공을 잡으면 원래 흐비차라든가 혹은 지엘렌스키가 있는 자리로 볼을 많이 뿌려줬던 선수고, 이런 거를 즐겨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아직은 본능적으로 자기도 여기서 공을 잡으면 요 패스를 더 신경 쓰고 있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장면들이 나온 거다. 패스미스가 많아진 이유가 뭘까? 야, 요거 타이틀 재밌지 않나요? 패스미스가 많아진 이유가 뭘까? 아, 여기서 이제 패스가 우파메카노로부터 이렇게 이어졌고요. 현재 김민재가 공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김민재 선수가 어떤 패스를 선택을 하냐, 여기서 쭉 뛰어서 내려오고 있는 꼬망을 상대로 전진 패스를 넣어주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나서 결국에는 꼬망이 공을 뺏기면서 턴오버가 주어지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이 장면에서도 현재 골키퍼가 김민재 선수한테 패스를 줬고, 여기서 알폰소 데이비스가 이렇게 벌리고 있으면 여기서 또 꼬망이라든가 그나브리라든가 아니면은 해리케인이 여기로 내려와서 공을 받아주라라는 사실상 임무가 주어지긴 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 여기서 김민재가 이 패스를 넣어주게 되고 꼬망이 됐든 그나브리가 됐든 해리케인이 내려와서 요 패스를 받게 되잖아요. 근데 상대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끌려나갈 때 알폰소가 쭉 나가서 이 볼이 알폰소에게 주어지면 알폰소의 미친 속도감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장면도 생기고, 이 패스가 주어졌을 때 공간이 넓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본인이 안으로 치고 들어가서 반대편에 있는 사네를 보고 킥을 때려주면 또다시 공격이 전개가 되고, 그쵸? 근데 여기서 요 패스를 넣는데 어떻게 되냐? 꼬망이 늦게 내려오면서 결국 또다시 패스미스가 나온 장면이 나왔습니다. 요 장면에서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꼬망이 됐든 그나브리가 됐든 이거는 안 내려온 거야. 왜냐? 여기 공간이 이렇게 넓잖아요. 지금 주어진 공간을 보시면 여러분들 엄청나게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김민재가 이거를 패스를 놓은 거지, 이렇지 않으면 솔직히 여기서 이 김민재가 이 패스 놓는다는 것 자체가 미친 짓이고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 친구들이 늦게 내려온 거라고 저는 판단이 무조건 됩니다. 김민재를 커버하는 게 아니라 야, 이거는 진짜 늦게 내려온 거다, 이렇게밖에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꼬망이 김민재를 바라보면서 아, 뭔가 약간 머쓱해하는 표정을 저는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 투헬도 이제 꼬망을 바라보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야, 이 공간 스페이스에 내려와라. 아, 지금 이 패스 들어갔을 때 이렇게 네가 받아서 돌아내야 된다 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저는 좀 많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요 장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또다시 김민재에게 패스가 이어졌고 상대방들이 전방 압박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폰소가 굉장히 좋은 거리를 잡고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김민재 선수가 또 어떤 패스를 하냐, 여기서 내려와 줄 거라고 생각을 했든 아니면 이 친구가 알폰소에게 끌려갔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길게 패스를 넣으려고 했던 것 같아. 길게. 근데 이거는 냉정하게 그냥 김민재의 mistake였어요. 요 장면은, 요 장면 전 장면들은 사인이 안 맞았던가 이 친구들이 안 내려온 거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이거는 그냥 김민재의 판단 미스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 김민재는 이 선수가 알폰소에게 끌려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툭 넣은 건데 사실 이 선수가 요 정도 위치에 있을 때는 패스를 하는 걸 보고 방향을 이렇게 틀어서 자를 수 있는 위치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 장면 자체는 그냥 김민재의 판단 미스다. 오히려 이 수비수 여기에 있는 상대편 윙어가 김민재의 의도를 정확히 파악을 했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정확한 분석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요 장면, 그나브리가 김민재에게 패스를 줬고요. 김민재가 키미가 이렇게 슥 내려오고 있는 장면에서 김민재는 키미가 그 자리에 서 있는 줄 알고 패스를 넣었어요. 근데 패스미스가 나오면서 상대가 공을 뺏어서 바로 골키퍼 나온 거 보고 킥을 때리는 장면이 나오죠. 요 장면도 뭐 나폴리에서는 로보트카가 나가면서 받는다 뭐 한다 막 다 얘기할 수 있어 솔직히. 근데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이것도 그냥 김민재의 미스입니다. 에, 요 장면도 김민재의 그냥 판단 미스였고 패스 미스예요. 근데 이런 장면들을 보면서 어 그냥 아 김민재 패스 미스 너무 많다 라고 볼 수도 있는 장면이긴 해요. 허나 그냥 패스미스, 패스 육십 개에서 세네 개 잘못한 거다, 그냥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봐도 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장면, 어떤 장면이 일어나냐, 패스미스를 하다 보니까 김민재가 패스가 키미로 왔을 때 어떤 선택을 하냐면 그냥 크루이프 턴을 하면서 안전하게 울라이에게 돌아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나는 여기서 이 김민재의 선택이 되게 좋았다라고 생각을 해. 이게 김민재가 월클 수비수가 될 수 있었고 뮌헨 같은 팀에 올 수 있는 판단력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본인이 어쨌든 간에 경기 내에서 조금 보기 안 좋을 수 있을 만한, 좀 아, 왜 저런 실수를 하지? 라고 볼 수 있을 만한 패스미스를 여러 번 했잖아요. 그죠? 그렇게 여러 번 패스미스를 하고 난 다음에 김민재가 어떤 선택을 하냐, 아, 안 뺏기는 게 더 중요하겠다. 지금 사실 그냥 물론 알폰소에게 그냥 패스를 줘도 되는 장면이긴 해요. 근데 많이 뺏기고 애매한 실수들이 나왔을 때는 그냥 가끔가다는 안전한 선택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거고, 우파메카노가 그거의 정석을 보여줬잖아요. 전진 패스를 자기가 누, 누다가 뺏기기보다는 그냥 김민재에게 바로바로 패스하는 우파메카노를 볼 수 있었다. 근데 여기서 김민재 손을 보시면 야 미안하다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 미안하다 이거를 왜 하고 있냐면 여기서 해리케인이 됐든 여기서 꼬망이 됐든 그나브리가 됐든 얘네들이 내려오고 있었다라는 거야. 이해 가시나요? 그러다 보니까 김민재가 그들을 보고 미안하다 이걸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계획되어 있는 장면이긴 해요. 이 장면이 여기다가 김민재가 쑤셔 넣어서 탈압박을 통해서 풀어나가는 장면이 계획이 돼 있는 장면이긴 한데 김민재도 실수를 하다 보니 그냥 현명한 선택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확실하게 해리케인이 이렇게 내려와주는 거가 그 다음 장면으로 이어졌죠. 그러니까 그냥 해리케인에게 줘서 다시 돌려받는 장면, 그 다음에 이걸 돌려받고 무언가 많은 걸 하기보다는 그냥 알폰소에게 패스를 넣어주는 장면, 그리고 알폰소에게 이렇게 패스가 넣어지면 알폰소, 그 다음에 이 선수들은 알아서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다 풀어냅니다. 그래서 뭔가 나폴리에서만큼의 전진 패스를 많이 넣으면 좋긴 하죠. 왜냐면 그런 모습 때문에 김민재가 뮌헨이란 팀의 빌드업도 좋고 수비도 잘한다라는 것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맞으나, 제가 그냥 하고 싶은 말은 이제 적응하는 단계이고 뮌헨이라는 팀은 빅클럽에 와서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이니까 한번 그런 좋은 패스를 넣었으면 두 번째는 안전한 패스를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도 안전한 패스하고 다시 네 번째에 또다시 그런 도전적인 패스를 하고 이랬으면 좋겠어요. 적응이 완전하게 될 때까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이게 비율을 나폴리에서는 공을 다섯 번 잡으면 세 번 도전적인 패스를 하고 두 번 안전적인 패스를 했다, 이렇게 바라보면 여기에 오면 네 번 안정적인 패스를 하고 한 번 도전적인 패스를 하면서 리그라든가 이 선수들의 성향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파악하고 호흡을 맞춰가면서 성장시키는 게, 그 비율을 높이는 게 김민재 선수에게 더 좋을 것 같다. 어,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파메카노 어떻게 됩니까? 김민재가 안전하게 패스하다 보니까 이제 우파메카노가 전진 패스를 놓을 수밖에 없었던 장면이 나오죠. 근데 우파메카노는 여기서 어떤 패스를 하냐? 자, 공 위에를 치면서 불규칙 바운드 외질 패스를 시전해버립니다. <laughs> 이거 보고 빵 터졌잖아요, 우리가 경기 보다가. 그러면서 상대방한테 정확하게 공이 가고 상대가 공을 뺏은 걸 키미히가 달려가서 박으면서 프리킥을 줬던 장면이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전진적인 패스를 넣던 센터백들이 김민재만 실수를 한 게 아니라 우파도 실수는 했어요. 근데 이제 김민재가 사이드로 주고 뒤로 주기 시작하니까 <laughs> 결국 우파가 그 전진 패스를 해야 되는 상황이 왔는데 얘도 하염없이 전진 패스 넣기 시작하다 보니까 어, 실수가 나왔다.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고, 요 장면 보시면은 요렇게 키미히가 내려오면서 쓰리백을 만드는 장면이 나오는데, 사실 요 장면이 나왔을 때 나폴리의 김민재, 여기서 앙기샤가 내려오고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김민재가 나가주면서 이 패스를 받거나 요 공간에 받은 걸 김민재가 왼쪽으로 치고 나가는 장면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죠? 근데 어떻게 됐냐? 김민재가 뮌헨에서 맡은 롤은 최후방 수비수입니다. 이런 거를 나가지 않고 결국 본인이 맨 뒤에 우파메카노와 키미 뒤까지 내려오면서 커버링에 대한 축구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일 년 동안 배웠던 축구와 지금 투헬이 김민재에게 원하는 축구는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그 비율을 맞춰가면서 초반에 했으면 좋겠다. 이 이야기를 저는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자, 여기서도 김민재에게 패스가 이어졌고요. 김민재 선수가 어떤 선택을 하냐면 후반전인데 내려오는 그나브리에게 이 패스를 넣어줍니다. 그러면서 또다시 잘렸고, 이 잘린 거를 김민재가 결국 자기 똥을 자기가 치우면서 뺏는 장면이 나오는데 요런 장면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어떻게 보면 요 여기 서 있는 이 상대방 윙어가 김민재 성향이 혹은 김민재가 여기서 전진 패스를 안쪽으로 많이 넣는다가 분석이 돼서 나온 거다. 전 이렇게 바라보고 싶은 게, 알폰소에게 가는 척을 하면서 이 선수들이 알폰소에게 그냥 백으로 가는 게 아니라 알폰소한테 한 육십으로 가면서 김민재가 안으로 쑤실 거를 보면서 가고 있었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것도 결국 김민재의 미스예요. 왜? 끝까지 이 선수의 움직임이라든가 끝까지 이 선수의 상황을 보지 않고 그냥 자신있게 밀어넣은 거니까. 근데 이 패스가 이어지면 정말 좋은 플레이가 많이 나오긴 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패스를 하지 마라, 이건 절대 아닙니다. 결국 이 패스들은 해야만 하고 이런 플레이는 나와야지 더 김민재의 값어치가 올라가는 건 맞으나 어, 지금은 시즌 초니 조금 더 호흡이 맞아질 때까지 잘 조율을 했으면 좋겠다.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어떤 장면이 일어나냐, 우파메카노가 아까 그 실수 이후에 다시 우파메카노는 전진 패스를 놓지 않고 사이드 패스만 놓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김민재가 어떠하냐, 전진 패스를 넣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죠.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꼬망이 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공을 받으러 오고 있죠. 그러니까 요렇게 완벽하게 받으러 오면 꼬망한테 이 패스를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완벽하게 꼬망이 내려오고 있는 상황에만 패스를 넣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저는 현재는. 근데 여기서 꼬망이 받으러 왔다가 상대가 끌려 나오는 거 보니까 뭐합니까? 뒷공간 침투를 가져가죠. 근데 전반전 장면들에서 김민재가 패스를 넣었는데 뮌헨 선수들이 아예 안 보였잖아요. 근데 우리는 중계화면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 선수들의 움직임을 볼 수가 없었죠. 근데 꼬망이 이렇게 일부러 자기가 달리기가 빠르니까 상대를 끌어놓고 뛰는 장면이고, 김민재가 여기서 요런 롱패스를 잘 넣어줄 수 있는 선수이니까 오히려 꼬망은 그나브리는 이거를 역이용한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요런 게 콤비가 조금 더 호흡을 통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맞추면 된다. 그리고 이렇게 뛰니까 어떻게 되냐, 알폰소에게 심플한 패스가 들어가는 장면. 그러다 보니까 알폰소랑 꼬망의 환상적인 이 대일 패스가 나오고 알폰소가 뛰어들어가는 해리케인에게 패스를 주면서 해리케인의 득점이, 두 번째 득점이 이루어졌다. 그리고 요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키미, 주장 키미에게 라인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 딱 잡고 있는 김민재를 보면서 진짜 이건 국뽕이에요. 아 진짜 국뽕. 와, 한국 선수가 뮌헨에서 저런 걸 한다니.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롱패스가 들어왔고 우파메카노가 등딱을 시전합니다. 우파메카노가 전진 패스를 넣었는데 여기서 상대가 이 공을 땄어요. 근데 저는 요런 장면이 좀 더 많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패스가 반대까지 이어졌다가 다시 안으로 투입이 됐을 때 김민재라든가 우파메카노가 끌려가다 보니까 이 패스가 딱 들어갔어요. 근데 여기서 어떤 장면이 일어나냐면 고레츠카가 내려와 주면서 육 번의 역할을 해주면서 사실상 고레츠카가 없었다면 슈팅이 나오고 득점이 나올 수도 있었는데 고레츠카가 내려와줘서 요 수비 가담을 해주면서 공을 뺏어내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고레츠카가 됐든 킴미가 됐든 너무 공격, 공을 가지고 하는 것만 신경 쓸 게 아니라 요렇게 내려와주는 장면이 조금 종종 있었으면 좋겠다. 어, 이 장면이 나와야지만 김민재랑 우파메카노도 좀 보호를 받으면서 수비를 하지, 이런 장면들이 좀 더 자주 나와줘야지만 김민재라든가 우파메카노가 더 잦은 실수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다시 김민재 선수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안전한 패스만 하기 시작했죠. 여기서 또다시 안전한 패스를 우파메카노가 건네줍니다. 그럼 원래 이렇게 김민재에게 건네주면 김민재가 뭘 해야 됩니까? 여기서 전진 패스를 놔야 돼요, 여러분들. 그죠? 근데 김민재가 어떻게 하냐? 다시 돌려주는 거야. 그리고 다시 볼이 이렇게 들어와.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오는 걸 우파메카노가 공을 잡으러 갔는데 여기서 우파메카노가 어떤 실수를 하냐? 아웃사이드 패스로 골키퍼를 주려고 하는 big mistake를 만들어냅니다. 와, 그러면서 골키퍼가 나와서 간신히 이걸 막아내고 뛰어오는 상대가 슈팅을 했는데 이걸 울라이기가 다시 내려가서 잡아내는 장면. 자, 볼 수 있죠. 김민재만 패스미스를 한 게 아니라 우파메카노도 오히려 결정적인 실수를 했으면 했다 이겁니다. 우리는 아무래도 한국 팬이기 때문에 한국 선수를 응원하다 보니까 이제 김민재 선수가 주전이냐 아니냐, 혹은 김민재 선수가 경기력이 좋았냐 안 좋았냐에 되게 예민들 하시잖아요. 둘이 그냥 별다를 게 없었다, 이렇게 그냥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계 최고의 중앙 수비수들이고 여기서 더리흐트까지 있으면은 진짜 좋은 수비 자원 세 명이 있는 거고요. 뛰는 날도 있고 안 뛰는 날도 있겠죠. 허나 어쨌든 간에 지난 두 경기 동안 김민재 선수는 주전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굳이 이런 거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패스 하나 미스했다, 어, 뭐 하나 실수했다고 크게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런 장면들이 아직 적응이 안 됐거나 약간 뮌헨에 와서 긴장한 모습이 보이긴 하는데 지난 시즌에 전혀 볼 수 없었던 실수죠. 롱킥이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거를 가슴 컨트롤을 하려다가 실수로 공을 바운드를 시켰고, 이 바운드를 시킨 거를 사실 뒤로 백패스를 하거나 뒤로 치고 가서 그냥 길게 걷어내는 게 안전한 선택인데, 요 상황에서도 김민재는 요거를 이 사이로 두 명 사이로 꺾어주면서 고레츠카를 찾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근데 이게 성공을 할 때는 월클 수비수라고 하지 이런 걸. 근데 실패를 해가지고 이게 잘려가지고 카운터를 당하면 위험을 만들어내는 중앙 수비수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김민재 선수가 아직은 시즌 초반이고 진짜 적응하는 단계니까 요런 장면들에서 그냥 헤딩으로 한 번에 연결을 한다든가 혹은 그냥 이 상황에서는 뒤로 간다든가 드리블을 쳐서 길게 걷어내는 안전한 선택을 시즌 초반에는 조금 더 해주는 게 어떻게 보면 월클 수비수 세 명이 있는 요 뮌헨에서 주전 경쟁이 더 확실해지는 방법 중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김민재 선수가 패스미스가 많아진 이유가 뭘까? 왜 나폴리에서 볼 수 없었던 장면들이 많이 나왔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이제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아까 드렸던 이야기처럼 간단합니다. 그냥 김민재가 나폴리에서 했던 습관들이 그대로 배겨져 있고, 그 다음에 김민재는 여기서 공을 잡으면 원래 흐비차라든가 혹은 지엘렌스키가 있는 자리로 볼을 많이 뿌려줬던 선수고, 이런 거를 즐겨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아직은 본능적으로 자기도 여기서 공을 잡으면 요 패스를 더 신경 쓰고 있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장면들이 나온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후반전에는 확실하게 그냥 알폰소 주면서 더 안전한 선택들을 가져가면서 정말 무난한 경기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김민재에게 공이 우파메카노 또 실수한 이후로부터 전진 패스 안 넣죠. 김민재에게 패스가 이어졌고 여기서 꼬망이 확실하게 내려주니까 그냥 패스 넣어주면 어떻게 되냐, 알폰소에게 연결이 되고 이런 거를 알폰소가 그냥 편하게 풀어나가는 장면이 나올 수 있다. 여기서 이제 보이시죠? 우파메카노의 전진 드리블이 나오죠. 여기서 패스 주는 척하고 상대 끌려오니까 우파메카노가 치고 장면이 나오고, 치고 나가는 장면에서 우파메카노가 파울을 범하면서 아우크부르크에게 결국 프리킥을 줬던 장면. 그러니까 결국 얘도 전진하면 어, 똑같았어요, 여러분들. 누가 더 잘했다 못했다 그럴 만한 것도 없었고, 그냥 둘이 비슷비슷했다. 저는 솔직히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이 전 제일 재밌었거든요. 결국에 팔십 분에 김민재가 교체 아웃을 됐잖아요. 지난 경기에는 옐로카드도 받았고 이제 리그 첫 경기다 보니까 육십오 분에서 칠십 분 사이에 나갔다고 치면은 이번 경기에는 팔십 분쯤에 나가죠. 이거는 더리흐트의 컨디션을 올리기 위한 것과 동시에 김민재도 관리를 어느 정도는 아직은 들어가고 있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고, 나오면서 하이파이브를 싹 합니다. 삼 대 영으로 된 상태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기쁘죠. 하이파이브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 저는 그나브리가 제일 웃겼던 게, 아, 이 친구가 해리케인한테는 왜 나 공 안 줘? 이런 모습 보여주는데, 야, 여기서는 구십 도로 한국식으로 김민재 나오니까 아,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하면서 아 이렇게 인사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아 여기서 그나브리가 한국식으로 구십 도 인사를 해주더라고요. 아 민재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이러면서 바로 인사를 박더라고요. 근데 이 인사를 난 박은 이유를, 아 얘가 왜 김민재한테 이렇게까지 인사를 박을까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좀 직관 컨텐츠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찾아봤어요. 진짜 많이 찾아보고 이 부분들을 너무 봐보고 싶었던 거야. 아 도대체 뭘까? 왜 김민재가 이렇게 나올 때 그나브리가 저렇게까지 인사를 했을까? 이런 거를 찾아보다 보니까 문도그가 또 어쩔 수 없이 직관 장면들 이런 거를 굉장히 많이 찾아봤어요. 요 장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경기가 끝나고 나서 이제 김민재 선수가 걸어가고 있는 장면을 볼 수가 있고요. 요 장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김민재 선수가 이제 그나브리랑 걸어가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걸어가면서 이야기를 나눌 때 이런 장면들을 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나브리가 아 형 내가 이렇게 받으러 갈 때 아 이렇게 딱 패스를 넣어달라, 혹은 내가 이렇게 받으러 가는 척을 해서 뒷공간 뛸 때는 뒤에다 넣어달라 하면서 뭔가 그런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나왔어요. 포착이 됐고 계속 들어가면서 이제 김민재도 자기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나브리도 자기 이야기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게 그냥 아직 둘의 사인이 잘 안 맞은 것 뿐이에요. 한 명은 받으러 왔다가 뛰는 거고, 혹은 나폴리에서는 김민재는 그런 장면이 나왔을 때 무조건 지엘렌스키가 받으러 왔으니까 넣어주는 게 아직은 더 익숙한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우리가 이 패스미스 하나로 일희일비할 필요 없고, 이 패스미스 하나 때문에 뭐 김민재 실력 뽀록났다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그냥 진짜 꿀밤 한 대 맞아야 돼요. 아 저런 거 보면서 패스미스 하나 했다고 뭐 민재 실력 뽀록났다, 뭐 에메리가 그 어시스트 하나 했다고 파비안이 어시스트 하나 했다고 이강인 임대 가야 된다, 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그냥 꿀밤 한 대 때려드리면 됩니다. 왜 우리나라 선수들을 까내리기 바쁜지, 아 난 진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도대체 어떻게 하면 그렇게까지 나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지. 피에스지라든가 뮌헨에서 티켓 준다고 하면은 와 가가지고 김 김 김 김 김 김 김 이러면서 바로 김민재 응원할 거면서 뭐 그렇게 까는지. 여러분들 비판하는 거 가지고 제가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패스미스가 많았다 어, 이런 비판은 괜찮지만 무슨 임대를 가야 된다 두 경기만에, 그 다음에 무슨 두 경기만에 김민재 뻥튀기다 뭐 아 그 뭐야 그게 뭐 뻥튀기야. 집 앞에 있는 뻥튀기 사드시고 양치하고 주무세요. 예, 이렇게 하면서 김민재 선수의 뮌헨에서 왜 패스미스가 많았는지에 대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이제 대망의 국대 컨텐츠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국대 Let's get it.